아, 2012년도는 진짜 한나말이 맞나 봐. 이 자리에 오면 이유 없이 눈물이 난대요. <laughs> 그러고 우는 모습을 보고 성도님 다 또 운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얘기하려니까 갑자기 복받쳐 그러네. 네. 네, 저는 <laughs> 네. 제가 워낙 버라이어티해서 제가 도대체 웃는 건지 우는 건지 잘 모르시겠지만, 네, 아무튼 저는 2011년도에서 12년도 넘어가는 송구영신 예배 때 기도 제목이 딱 이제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새벽 예배의 회복과 또 하나는 동역자. 근데 그 동역자의 부연 설명이 붙어요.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는 동역자들 사이에서 들어가고 싶다라는 게, 아, 이런 거구나. <laughs> 네, 그게 이제 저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좀 그전 교회에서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고 뭐 몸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그렇고 정말 간신히 버티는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인간의, 우리 목사님도 맨날 설교하시는데 인간의 어떤 습성이나 이런 그런 어떤 혼적인 것이 무섭다고 느끼는 게, 저도 삼일교회에서 이게 나름 뭐 간사니 뭐니 많이 맡아서 했잖아요. 근데 거기서 교육되어진 자리를 떠나면 큰일 나는, 네, 그거에 저는 굉장히, 물론 이게 하나님의 말씀도 있겠지만 그거에 되게 많이 매여 있었었어요. 그래서 제 몸이 정말 죽어가도 내가 뭐, 저는 좀 하면은 뭘 하면 정말 꽂혀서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뭐 체육대회 때 뭐 응원전 만다 그러면 어깨 인대가 끊어질 때까지 해가지고 인대 막 시술을 받으러 다니고 뭐 진짜 끝을 내서 하는 거예요. 아침에 교회에 새벽 기도 5시에 가가지고서 출근을 5시에 해가지고 하루 종일 정말 혼자서 그걸 다 하고 집에 11시에 가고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전혀 정말 기쁨으로 참 했는데, 그런 시간도 있었지만 반대로는 어떤 좀 뭐 신랄한 비판일 수도 있겠는데 강요되어진 충성, 근데 그것이 과연 하나님을 위한 충성인가, 교회 시스템에 대한 충성인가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또 하나는 목사님 또 맨날 말씀하시는 건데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가는 게 아닌데 쟤네들 저 천국 간다는 배짱 도대체 어디 나오니 막 이런. 그러니까 물론 제가 누군가를 정죄할 수 있는 그런 위치는 당연히 아니지만 뭐랄까 아무튼 그런 내적인 갈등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었어요. 그리고 떠날 때를 모르는 사인을, 떠날 때를 모르고 그 사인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사방의 우겨쌈을 당하면서, 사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는 그 류마티스 증상이 다 나타났어요. 류마티스 증상도 나타나고 밤에 잠을 자면 뭐 13시간은 자야 그 다음날 7, 8시간 움직일 수 있을 정도의 등치는 이러지만 네, 그런 몸의 상태였었거든요. 근데 그 시간도 1시간마다 깨는 거예요.
내분비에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스트레스를 좀 받거나 이러면은 한 시간마다 한 번씩 제가 화장실을 갔어요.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인상이 좀 세다 보니까 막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잘하는 못된 년의 이미지. 여기서도 타고난 재주 같다가 교만하다고 많이 맞았는데 그때는 그런 것도 뭔지도 모르고 그냥 다 남들은 나처럼 하는 건 줄 알고 이거 끄라는 거죠. 네. 오빠 부탁드려요. 네. 근데 그런데 사실은 좀 많이 내적으로 많은 상처가 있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여기 와서 정말 제 힘으로 할 수 없다라는 걸 많이 깨달았어요. 저는 그 전에 되게 의지가 강한 애였기 때문에 새벽 기도에 한 번도 늦어본 적도 없고 졸아본 적도 없고 도대체 당최 일어나지 못한 사람 이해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힘들게 일어나서 왔는데 조는 사람은 더더욱 이해를 못했어요. 나는 되니까. 그런데 제가 여기 오자마자 하나님께서 저한테 보여주신 게 무슨 6개월 동안 조는 거예요, 제가. 그 도대체 여기 왜 나와 있는지. 근데 그 조는 모습에서 정말 이해할 수가 없는 무슨 수면가루를 뿌린 것처럼 지금까지 저의 생활과 정반대의 모습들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오신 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저 모습을 제가 3개월 동안 목이 잠겨 있었거든요. 아무 이유 없이. 그래서 정말 목이 잠겼는데 찬양을 해야 될 때도 너무 괴로웠어요. 도대체 왜 이 쉰 목소리로 찬양을 해야 되는 건지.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이 저의 안에 있는 제가 미처 깨닫지도 못하는 그런 하나님이 고쳐주시고자 했던 것들을 말씀해 주시는 거를 아마 깨닫게 하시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이 얘기하면 저는 진짜 자꾸 눈물이 나는데 저를 불쌍히 여겨주는 공동체에 저는 이게 평생의 소원이었어요. 평생의 소원. 왜 이렇게 나를 다들 안 불쌍하게 보는 거야? 도대체 난 좀 불쌍한 애인데. <laughs> 네, 근데 정말 여기 오자마자 모든 집사님들이 <laughs> 진짜 저는 11시, 12시까지 진행을 해야 되니까. 자, 모든 집사님들이 정말 저를 너무 불쌍히 여겨주시는 걸 제가 많이 느꼈어요. 정말. 말씀으로가 아니라. 네. 그 말로가 아니라 정말 그 마음과 진심에서 그리고 기도에서 아, 정말 나를 불쌍히 여겨주는 사람들이 있구나. 여기서 한번 흘려줘야겠죠. <laughs> 아, 나 너무 창피하다. 네. 진짜 조울증 환자 같네요. 울다가 웃다가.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인 것 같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제가 가장 비참하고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웠던 순간에 정확히 저를 이렇게 떠서 옮겨서 저의 심령 상태에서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내 영의 깊은 곳에서 간구했던 기도 제목 두 가지 기쁘게 예배를 회복할 수 있는 것과 그것을 같이 할 수 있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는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는 것이, 네, 그것이 정말 너무 감사하고 또 정말 저는 우리 벧엘도림교회 성도님들이 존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작은 사모님, 전도사님 다 감사드리고 제일 먼저, 제일 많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진행이 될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많이 마음이 가볍고요. 그리고 그다지 내일에 대해서 많이 걱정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아지는 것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 네, 생각지도 못했던 정말 그런 구원의 물줄기를 뚫어주신 거, 네, 제일 많이 감사드리고요. 네, 이 어색하고 뻘쭘한 분위기를 찬양으로.